특허 벤처 장례 전문 기업에서 이승과 저승이라는 앱이 출시되었습니다. 이승과 저승 앱은 유족이 직접 설계하는 다이렉트 장례 특징과 특허 등록 최초 100% 후불제 방식 앱 서비스입니다. 남녀노소 누구나 이 앱을 사용해서 경조사의 모든 통합 관리를 한 번에 one click으로 해결 가능하니 정말 놀랍죠? 거리가 멀어서 부득이하게 상주와 슬픔을 함께하지 못할 때 그냥 온라인 입금을 보내자니 너무 성의 없어 보이고 상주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난감한 상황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이승과 저승 앱 하나로 따뜻하게 해결이 가능합니다. 또한 상주는 언제 어디서나 이 앱을 통하여 추모객들을 지속적으로 관리 가능합니다. 이승과 저승 앱은 가족들과 온라인 추모관 서비스로 좋은 기억 공유할 수 있으며 그날의 소중함을 기억하게 합니다. 이제 4차 산업시대에 맞게 장례는 물론 경조사 관리도 이승과 저승으로 꼭 기억하세요.